러브벚꽃입니다. 제가 오늘은 하프리 슬라임 3만원 랜덤박스를 시켰어요. 자, 그러면은 다 한 번씩 볼 거고요. 저는 이렇게 하프리 슬라임 사용법과 그 다음에 activator 두 개가 왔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다 소개를 해볼게요. 저는 먼저 이 슬라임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완전 이뻐요. 진짜 포도 향이 나고 색깔도 되게 이쁘고 여러가지 토핑도 많이 들어있어서 너무 이쁜 슬라임입니다. 그 다음은 이 슬라임을 볼게요. 이게 약간 차가운데 와서 약간 딱딱하지만 그래도 너무 이뻐요. 색깔이. 하늘색이랑 핑크색이랑 이런 약간 보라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고 색깔도 엄청 이뻐요. 진짜. 되게 이런 꽃 토핑 있는 슬라임 너무 갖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왔어요. 보이잖아. 그러면은 다음 슬라임을 볼게요. 그 다음에는 이 슬라임을 볼게요. <gasps> 대박. 멈춰. 이렇게 다 꺼냈는데요. 이게 약간 조금 손에 묻어서 저는 activator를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ctivator를 왜 안 열리지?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응? 안 열어줘요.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됐다. 날라갔다. 자, 넣고 섞어줄게요.
액티베이터를 넣으니까 손에도 안 묻고 색깔도 너무 이쁜 핑크색 슬라임이 되었어요. 색깔도 너무 이쁘고 약간 크런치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런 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 슬라임도 볼게요. 그 다음으로는 요 슬라임을 볼게요. 이야, 이건 잘 안 열어지네요. 대박, 대박 이뻐요, 이거. 왜 안 나오는 거야? 우와, 딸기향 나요. 이게 약간 굳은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이뻐요. 대박. 이런 약간 눈 같은 그런 것도 있고 진주도 있고 너무 이뻐요. 대박 이쁘다. 대박. 진짜 엄청 이뻐요, 진짜. 그러면은 또 다음 슬라임을 볼게요. 다음은 이 슬라임을 볼게요. 와, 대박. 이쁘다. 약간 목공풀 냄새가 나는데 엄청 이뻐요. 이게 뭔 엘모스인가? 엘모스를 한 번도 한 번도 안 만져봐가지고 모르는데 이거 뭐지 이거? 되게 이뻐요. 근데 대박, 대박 이뻐요 이거 진짜. 대박 이쁘고 엄청 잘 늘어나요. 약간 버터 슬라임 같기도 하고. 와, 대박, 대박 잘 늘어나요. 와, 대박. 이거 엄청 이뻐요 진짜. <laughs> 책상에 달라붙었어. 야! 야! 와, 진짜 이쁘다. 대박 이쁜 슬라임입니다. 그러면은 다음 슬라임도 볼게요. 그 다음으로는 이 슬라임을 볼게요. 약간 비주얼이 계란찜 같은 그런 슬라임인데 한번 볼게요. 와, 이쁘다. 대박. 아, 크런치구나. 와, 아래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엘모스인가? 이게 엘모스인가? 모르겠다.
야, 대박, 대박 이뻐 이것도. 대박, 비주얼도 엄청 좋고 느낌도 엄청 좋고 색깔도 너무 이뻐요. 대박 이쁘다. 진짜 좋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진짜 제가 슬라임을 첫 구매해서 이렇게 제가 이런 파란 슬라임을 처음 만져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좋은 것 같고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거 마지막으로 대용량 슬라임을 볼게요. 마지막으로 대용량을 볼게요. 이거 엄청 진한 핑크 색깔인데 되게 하얀 색깔로 보이네요. 진짜 실제로는 연핑크 색깔인데. 깜짝아. 대박. 냄새 맡아볼게요. 냄새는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대박. 우와, 대박. 딸기 냄새 나요? 딸기 냄새. 대박 이뻐요, 진짜. 제 책상이 이거 엄청 잘 묻는 책상이라서 많이 묻긴 하지만 사각사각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ASMR 해볼게요. 대박. 진짜 느낌 좋아요. 대박이에요. 이거 색깔도 제가 약간 연한 색깔 위주의 색깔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너무 이쁜 이렇게 연핑크색 슬라임이 와서 너무너무 기쁘고 대박입니다, 진짜. 대박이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7가지의 슬라임을 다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제가 처음으로 슬라임을 구매를 해서 너무 기쁘고요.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진짜 날아갈 듯한? 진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것만 기다렸거든요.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